현재 보고 있는 이 사진은 대한민국 대통령실에서 소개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국민에게 보여주는 그런 대통령실의 게시물에 있는 사진입니다. 정확히 2025년 8월 14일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립니다 하면서 이 대통령실에서 사진 12장을 올려놨습니다. 그 중에 10번째 사진입니다. 처음에 이것을 보면은 대통령인지 아닌지 사실은 알 수 없죠. 확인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대통령실의 권위, 그들의 보증으로 아, 여기에 있는 이 인물이 이재명 대통령이겠구나, 국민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의자에 이만큼 가려버린, 그야말로 뒤통수만 살짝 보이는 이 인물인데 이렇게 전화기를 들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진을 보면서 이재명 대통령의 뒷모습일 것이다. 그리고 이 사진에서 한쪽 구석에, 오른쪽 아래쯤에 이렇게 한쪽 구석에 있죠. 전화기를 들고 있네. 대통령이니까 대통령실에서 하는 일은 모두가 공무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나라 일을 하고 있구나, 정부의 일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에서 이런 대통령인지 아닌지, 이게 제3의 인물일 수도 있고, 한마디로 대통령의 얼굴이, 눈빛이 보이지 않는 사진을 이렇게 걸어놨을 때는 이 사진이 중요하고 대통령실에서는 이 사진을 보여줘야 되겠다, 이런 의지의 표출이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겠죠. 자, 이 사진을 봅시다. 이 사진을 보면은 사진에는 중심이라는 것이 있죠. 보통 대통령실에서 찍은 사진에는 대통령이 중심에 있습니다. 김혜경 여사가 중심에 있으면 또 야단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사진의 중심은 바로 뜻밖에도 이 그림이더라.
자, 이 그림이 중요한 건가 보다. 그렇겠죠. 사진의 중심이라는 것은 그 사진이 가장 중요하게 보여주고자 하는 이미지, 메시지가 거기에 담겨 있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프랑스 대통령하고 지금 전화통화를 하던 중인가? 우리가 대충 그림을 보면서 이거는 인상주의 화가가 그린 그림이다. 왠지 프랑스 분위기가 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좀 넓게 봅시다. 그러면 유럽 누구에겐가 전화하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대통령실은 설명해 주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힌트를 드리자면 이 그림은 그런대로 유명한 그림입니다. 특히 유명하다기보다는 널리 대중에게 사랑받는 그림입니다. 밖에서 많이 이 그림을 많이 쓰고 있다, 찾고 있다, 이런 의미에서. 그래, 이 사진에서 이 그림이 중심에 있다 했을 때, 그러면 특히 중심에 이 여자가 있겠죠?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뭔가를 들여다보고 있는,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스마트폰은 아닙니다. 이것은 19세기 작품이니까. 그제 이렇게 있는 이 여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여자는 흔히 모네의 그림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 모델이, 모네의 모델은 대부분 자기 아내였다, 이런 말을 하죠. 이런 식으로 나온 그림에서, 특히 이 그림에서 이 여자는 모네의 아내 까미유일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작게 보이는 인물이 있고 여기 아들도 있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그래, 대통령실에서 모네의 이 그림을 앞에다 놓고 대통령의 뒤통수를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저 그림이 이재명 현 대통령이 근무하는 대한민국 대통령실에서 선택한 그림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대목에서 이 그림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게 됐습니다. 클라우드 모네의 그림은 그야말로 아주 산뜻하고 가볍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그림인데, 이재명 대통령도 모네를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다음 순간 대한민국 대통령실에 모네의 그림이 있다. 그러면 이번에 대통령실에서 이거를 공개했으니까, 지금도 대통령실에 이게 걸려 있으니까, 이 사진, 이 전체 사진이 걸려 있죠. 그러니 대한민국 국민들 첫째, 그 다음에 대한민국 대통령실에 접속한 세계인들 많겠죠? 세계인들, 그들이 자, 이렇게 인식을 할 겁니다. Republic of Korea의 대통령실에는 클라우드 모네의 작품이 걸려 있다. 그렇게 인식을 하겠죠. 모네의 작품이다. 대한민국 대통령실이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공개를 했으니까, 아, 이 그림은 당연히 진품이다. 어디서 나와 돌아다니는 해적판, 복사판, 짝퉁 이런 거 아니고 클라우드 모네가 그린 바로 그 작품이 여기에 있구나. 이렇게 여길 겁니다. 저렇게 떡하니 걸려있고 대통령실이 굳이 찍어서 우리 이거 갖고 있다고 공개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가짜겠는가, 이런 생각을 누구라도 하겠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국민들과 전 세계인이 접속하는 세계인이 이게 진짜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는 우리도 납득할 수 있는 게 이겁니다. 대한민국의 정부, 그 안에 있는 대통령실에 프린트한 복사물을 붙여놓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게 어디 대한민국 대통령의 격에 맞습니까? 격에 맞지 않죠. 뭐 이재명 대통령을 싫어하는 분들은 저 얍삽한 이재명이라면, 저 품이 없는 이재명이라면 그러고도 남지. 뭐 가짜가 한둘이야, 본인이 다 가짜인데, 이런 말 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현재 대통령 아닙니까? 왜 이것이 무겁게 받아들여야 하는, 사람들의 인식에 부응해야 하는 그런 것인가? 예를 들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집무실에 그 책상에 고려청자를 하나 딱 올려놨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그게 고려 청자도 아니고 심지어 청자도 아니고 그저 푸르스름한 그런 도기 항아리였다. 도기 병이었다. 이런 짝퉁인데 모습은 어떤 우리나라에서 보물 뭐 이렇게 하는 고려 청자하고 꼭 닮았더라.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되겠죠. 미국 대통령의 품격이 그저 곤두박질 치는 겁니다. 나라 망신이다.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이 말을 들어보면. 그래, 이재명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들고 저 사람이 수준이 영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대통령은 대통령의 품격을 지켜야 한다. 여기에 이제는 동의하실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이 공개한 이 그림은 다들 진품이라고 믿을 것이고 진품이어야 하겠죠. 물론 대한민국의 대통령인 공무원이 자기가 좋아한다고 해서 그 비싼 명화를, 유명한 화가의 원작을 이렇게 수집을 하는데 국민의 세금을 쓴다 하는 것은 또 용납되지 않는 면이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걸어 놓았고 공개했으니 진짜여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과 대한민국 대통령실에 접속한 세계인들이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하는 것이죠. 요약하면 Republic of Korea의 정부가, government가 아니면 president가 이 클라우드 모네의 작품을 구입해서 소장하고 있구나, 이렇게 인식을 할 겁니다. 거기까지죠. 국내, 나머지는 국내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당신 대통령 자리에서 나와 책임져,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나 일단 인식은 그렇다. 그런데 보니까 자, 먼저 이 작품이라고 하는 것이 클라우드 모네가 1874년에 제작한 그런 작품이고, 이 작품의 제목은 원래는 불어로 L'été, 이거의 동의어로 같은 표현으로 영어로 서머, 그러니까 여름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현재 소재지가, 소장처가 Republic of Korea의 대통령실로 나오는지 찾아봤더니 그게 아니고 베를린의 구국립미술관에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다른 데 있다고 하는 자료도 있습니다.
베를린 구국립미술관에 있다는 것이 더 다수고, 소수는 프랑스 리옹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다. 이런 자료도 있습니다. 어떻든 베를린 구국립미술관이나 프랑스 리옹 미술관은 미술품을 소장하는 아주 유명한 그런 미술관이죠. 거기에 소장 중이라고 한다면 클라우드 모네의 1874년 작품 이 L'été 혹은 서머라고 하는 작품은 동시에 다른 곳에 또 존재할 수는 없는 것이죠. 둘 중에 뭐가 진짜냐? 우리는 그래도 대한민국 대통령실 그 체면을 생각하니까 이게 진짜일 수 있지 않느냐, 지금은 여기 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구글 검색을 해서 확인할 수 있는 현재 이 작품이 소장되어 있는 곳은 베를린 구국립미술관이다, 혹은 프랑스 리옹 미술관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 대한민국 대통령실이다 라고 하는 정보는 찾지 못했습니다. 어느 구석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구글 검색이란 항상 그런 것이니까. 그런데 여기에 힌트가 하나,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하나 더 있습니다. 클라우드 모네의 이 원 작품은 80cm, 57cm, 그렇게 크지 않은 작은 액자 크기, 그림 액자로서는 그런 액자 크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에서 대통령실이 공개한 이 사진에 있는 이 모네 작품은 80cm, 57cm는 훨씬 넘어 보인다. 그렇죠? 대충 앞에 있는 그 가구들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더라도 상당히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네의 원 작품의 몇백 퍼센트, 몇 배나 훨씬 큰 대작을 걸어놓고 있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재명 대통령이 현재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통령실에서 진품을 걸어놓았다고 우리가 편들어 주기는 조금, 아니 상당히 자신 없어집니다. 진품이 아니면 대통령실에서 이 사진을 공개함으로써 이 사실은 별 의미 없는, 자기들은 무슨 메시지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재명이 무슨 멀리서만 봐도 그 빛을 국민에게 쪼여서 복을 주는 뭐 그런 존재도 아닌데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해놓고 이 그림을 부각시켜서 걸어놓는 그것 때문에 모조품을 붙여놓고 자신있게 공개하는 이런 일이 생겨버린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실의 수준이 보인다. 이런 소리를 듣겠죠. 그런데 이 문제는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 대통령실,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 어떻게 인식을 하고 또 대한민국 대통령을 어떻게 대할까? 여러분이 생각해 보면 될 겁니다. 좀 가벼운 이야기. 오늘은 가벼움이라는 것이 참 빠지지 않는데, 모네의 이 여름이라는 작품은 사실은 인상주의라는 말이 생겨나는데 아주 대표적인 작품은 아니죠. 그런데 이 작품이 사람들의 눈에 띄고 기억하고 하는 것은 바로 가벼움이라는 세 글자라는 것입니다. 가벼움이 그 특징이다. 어떤 해설을 보면 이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게 뭐 진짠지는 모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뭐 어느 정도 알아주는 평이라고 하던데, 이 그림을 그릴 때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이 우산도 뒤집어지고, 양산이겠죠? 양산도 뒤집어지고, 그리고 이 그림을 대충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아무리 인상주의라고 해도 꼼꼼히 붓터치를 하지 않습니까? 그게 대충대충 돼 있다. 그래서 대충 가볍게 그리고 아주 서둘러 마무리를 하고 돌아온 그 작품이라는 그런 전해오는 말이 있다 하는 설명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이 그림을 사진의 중심에다 놓은 것은 그러면 이재명 씨가 공무수행을 하는 스타일이 바로 이렇게 대충 가볍게 땜질하듯이 얼버무리듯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여주자는 것인가? 도대체 대통령실이 이 그림을 올려놓고 국민에게 그리고 세계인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이것인가? 그런 의문도 생깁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